바리깡 4종 비교 리뷰입니다. 아지아, 하이맥스, 블라우풍트, 플라이코 제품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성능, 가격, 장단점을 분석하여 당신에게 맞는 바리깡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뛰어난 가성비의 아지아 스마트 프로 면도기를 만나보세요. 다양한 빗살캡으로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으며 지금 15% 할인된 12,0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미용실 프로페셔널 바리깡 하이맥스 CL-8800K로 스타일 변신을 시작해보세요. 뛰어난 성능으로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간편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78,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블라우풍트 LED 초정밀 세라믹날 이발기로 스타일 변신 어떠세요? 전문가용 성능을 29,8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정교한 커팅으로 깔끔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플라이코 FS889KR 전기면도기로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경험하세요. 부담없는 가격 19,800원으로 완벽한 그루밍을 완성해보세요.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위한 선택. 1위입니다. 하이맥스 CL-7000KS 전문가용 이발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으로 미용실에서도 인정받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11% 할인된 가격으로 완벽한 스타일을